수동 기도원 위에 동부동인 복지회관 올라가는 길, 연산홍이 가득 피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산홍과 철쭉을 구분을 못하는데, 연산홍은 여기 보면 수술이 5개로 작습니다. 그리고 잎의 크기가 작은 것이 연산홍입니다. 반대로 철쭉은 이거의 2배 정도 크고 이 수술, 나온 수술이 10개 정도 되는 것이 수술인데, 주로 수동에 있는 그 철쭉은 분홍색, 핑크, 약간 연한 핑크빛, 연보라 비슷한 것들이 많고 또 흰색 철쭉들이 있습니다. 연산홍은 거의 지금같이 붉은색을 많이 띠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 비가 내렸습니다. 봄비가 내려서 아마 올해 더 새싹들이 더욱 멋지게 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좀 코스모스를 심으면 되겠네요. 이제 4월 말 녹음이 더욱 짙어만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조민규 영상 감독님이 수동에 왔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자, 수동 계곡, 이곳은 도로변 거에는 우리 꽃의 감성 아버님께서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꽃의 감성은 문을 닫았네요. 그 꾸밈 역시 마찬가지 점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우리 전에 있던 만두집 조순옥 선생님께서 갖고 왔던 꽃밭입니다. 자, 올해도 이 꽃모종을 이쁘게 가꿀 예정입니다. 올해는 여기 있는 꽃을 갖다가 바로 싱싱, 아이고, 우리 조민구 감독님 차가 여기까지 왔네요. 자, 바로 이 지역 전봇대와 또 이 주변에 심을 예정입니다.
자, 잠시 멈추고, 자, 우리 지구 힐링 수동 천사님들은 내 이웃에 또는 집 앞에 또 산가에 이 지저분한 담배꽁초를 버리지 않기 위해서 꽃길 가꾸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는 우리 한아름 밥상 천사님께서 담당해 주고 있습니다. 또 어떠한 꽃이 올라올지, 작년에 피었던 꽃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 천사클럽 회원이 돼주신 우리 한아람 밥상입니다. 우리 천사의 집 이쁜 노란 꽃이 피었고, 물꾸란 상인에서 이렇게 또 꽃을 가꾸라고 나무 화분을 전달했어요. 어떤 집은 가꾼 집이 있고 가꾸지 않은 집도 봤습니다.
하나만 줘라. 아유,
어디 갔어? 차 세워놓고 안 보이네.
예?
차 세워놓고 어디 갔어?
어떤 분이요? 드셨어요?
많이 또 먹어보고 맛있으면 홍보 많이 해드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게 없어. 여기 담배공추만 주면 내가 엄청 홍보 많이 해줘요.
아, 그러시구나.
예, 담배공추 이 지역에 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아구찜, 싱싱 아구찜 대표님을 처음 봤습니다. 자, 이곳에서 우리 천사님들과 또 식사를 하고, 벌써 이곳에 담배꽁초들이 하나, 여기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쭉 담배꽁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여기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벌써 20개 이상이 아구찜 식당 앞에 있습니다. 아니, 어디 갔다 왔어? 족발집? 얘기 좀 했어?
서울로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유명한 술인데 많이 어필을 못한 술들 있잖아요. 그런 걸 저희가 홍보해가지고 서울 쪽으로 강남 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저기 들어가고 있는데 이 막걸리 같은 경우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이 서촌을 직접 가가지고 찾아낸 진짜 좋은 막걸리예요.
아, 맛있더라고요, 굉장히.
네, 단가는 지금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요.
예.
지금 일반 시중가가 지금 장기가 1,500원, 1,600원 들어오잖아요. 저희는 1,250원에 드려요. 그리고 한 달이고요.
근데 저
그리고 그 안에 한 2, 3일, 그러니까 차라리 저희는 한 이틀 전에 전화를 드려가지고 저희가 남은 재료 수량 체크해가지고 바꿔드리거든요.
우리 그 수동에 많이 또 후원도 해주고 사장님이 자주 오셔서 이게 꽃밭도 갖고 하시거든요.
마석분이야, 사장님은 또. 예.
저 마석 아닙니다, 사장님. 수동입니다.
사장, 거기, 여기 사장.
아, 사장님 마석이세요?
마석이래.
사장님 마석 어디세요?
마석이 토백이래. 아, 여기 이 사장이 아니라 공인회사 사장.
네. 아.
이 사장님은 이제 나도 여기 처음 봤어. 말만 들었어.
예.
아, 저는 와서 살아요, 맞아.
아, 마석 살아요?
네, 읍장님 뒤에 살아요.
마석분이에요?
아, 읍장님 저기 그쪽에 사는데.
같은 네. 여기, 저기, 막걸리 사장님도 그 동네 사세요. 예. 잘 됐네. 우리도 작년에 이제 여기 있는 사장님이 담배꽁초 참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조순욱 사장님이 여기 꽃밭 있잖아요.
네. 네.
요 이쁘게 관리했거든. 그래서 이렇게 자기 상가 주변에 물꾸란 상인하고 같이 해서 꽃길 가꾸기, 꽃밭 가꾸기, 쓰레기 줍기 이런 일들을 많이들 해요. 여기 한 27명 정도가 거기 회원들한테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이 지역이죠. 찐빵 만두 송편집 조순옥 대표님이 정말 깔끔하게 청소를 해줬는데 좀 안타까운 것은 또 문을 닫았고, 꾸민 빈티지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 또 문을 닫습니다. 정말 코로나로 많은 자영사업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문을 닫았지만 우리 지구 힐링 그 천사님들과 함께 또 풀을 뽑고 꽃모종을 이렇게 또 가꾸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처음 왔지만은 또 이게 싱싱 아구찜, 전에 우리 천사님이 있던 식당을 인수받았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도 정말 이 지역의 주변을 잘 정리해 줬으면 하는 마음이고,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우암 공인중개사 그 주변을 매일 좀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성북교회, 수동중학교 주변도 많이 쓰레기가 좀 줄었습니다. 거기는 성북교회 고종필 목사님께서 담배공초를 1억 TD를 기부를 했습니다. 정말 신앙에서 믿음을 실천하시는 그런 분이 우리 고종필 목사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고종필 목사님은 정말 동물도 많이 사랑하고 특이한 명품 닭들도 많이 키워서 수동 종줄 마을에 여러 마을에 닭을 전달해 주어서 명품 닭들이 많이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지금 우암부동산 사장님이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어떻게 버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촌 족발집 많이 좀 제가 담배꽁초를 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좀 깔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마촌 옆에 동해 활어센터 정말 지저분하죠. 여기도 아마 곧 올 초반 정도는 인수를 좀 끝내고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동 거리가 가장 지저분했던 이 거리가 굉장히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맞춘 사장님, 예, 그래도 많이 담배꽁초 수거하고 물끄란 상인의 또 회원이기도 합니다. 아, 꼬란 만수국이죠. 예, 만수국. 이렇게, 예, 만수국이 이쁘게 이제 피기도 하고 노란 것 색깔도 폈습니다. 자, 저기에는 오구살 피자와 내내 치킨들, 예, 늘 푸른 부동산은 이전을 했습니다. 아, 전보다도 담배꽁초 쓰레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카펜테리, 서목교회 교인이기도 한데, 여기는 이제 저희 지구힐링 천사들이 담배꽁초를 줍는 걸 알기 때문에, 늘 그래도 이 지역 상가 중에서는 가장 담배꽁초가 없는 편입니다. 자, 수동에서 가장 좀 이 거리가 지저분했었는데, 아마 올 초반까지는 많은 분들이 동참해주고 또 전봇대 꽃길이 가꿔지면서 좀 깔끔한 수동이 될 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늘 담배꽁초를, 예, 전에는 갖다가 가지고 갖고 왔었는데, 예, 요즘은 제가 담배꽁초를 수거해서 이 자리에다 꼭 놔둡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구 힐링 위원들이 담배꽁초를 늘 주고 있다는 무언의 어떤 압력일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우리 지구 힐링들이 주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수동중학교 정문 입구입니다. 정문 입구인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우리 고종필 목사님이 잠깐 나오셨네요. 정말 무엇보다도 교인들, 어제도 이제 수동 감리교회 꽃밭에서 꽃씨를 주었습니다. 정말 요새 전도도 힘들고 많은 게 좀 힘들죠. 정말 우리 교인들이 보다 앞장서서 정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든지 지역을 위해서 이 봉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한다면 아마 우리 크리스천들의 이미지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고, 또 전도에도 많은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했지만은 교회 안에 꽃길은 내 집 안은 누구나 잘 가꿀 수 있지만은 내 이웃의 꽃밭을 가꾸는 것은 결코 쉽지 않죠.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없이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정말 우리 교인들이 앞장서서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의 담배꽁초를 수거하고 꽃길을 가꾸어서 정말 아름다운 이웃, 마을을 갖고 간다면 정말 아름답지 않을까 하면서 수동골 상가에서 오늘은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수성구에서 지구열 마연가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